안녕하세요. 오늘은 사고력수학이해 도형편에서 델토이를 하겠습니다. 델토이는 큐브레인에서 직접 개발한 교구인데요. 그리스어의 델타라는 그 삼각형의 뜻을 가진 말이 있어요. 그리고 장난감의 뜻을 가진 토이라는 그런 두 개의 단어를 합쳐서 델토이라고 저희가 명명을 했고요. 이 델토이는 이런 그 분홍색 조각하고요. 그리고 하늘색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하늘색 조각을 보시면은요, 세 칸짜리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정삼각형이 세 개란 뜻이, 뜻입니다. 그래서 야, 이거부터요. 정삼각형이 세 개가 모여서 요 델토이 세 칸 조각이 만들어졌고요. 이 네 칸이란 말은 정삼각형이 네 개란 얘기예요. 네 개가 모여서 됐다는 말이죠. 이렇게 보시면 세 칸짜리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여기 하나가 남죠. 정삼각형이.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면 이렇게 오면 하나가 또 남고요. 네. 그래서 이 조각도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정삼각형이 하나가 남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짜리의 이 델토이 조각들이 있어요. 이 조각들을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일 번 문제를 볼게요. 델토이 조각에는 사다리꼴 모양의 세 칸 델토이 조각이 꼭꼭 숨어 있대요. 그러면 이 사다리꼴을 찾아 표시를 해 보시라는 건데요. 요 사다리꼴 세 칸짜리가 있어요. 예, 요걸 가지고 찾아보겠는데 아까처럼 이렇게 했을 때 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요건 예, 정삼각형이 여섯 개거든요. 그러면은 여섯 개이면 예, 반으로 나누면 정삼각형이 세 개이죠. 세 칸짜리가 나오고요. 요것도 이렇게 하면 세 칸짜리가 나오겠죠. 그리고 요것도 이거는 예, 이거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예, 두 칸짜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좀 이 정도 해줘야 되겠네요. 이 정도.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를 볼게요. 이 번 아래 그림의 델토이 조각들에는 삼각형 모양의 네 칸 델토이 조각이 꼭꼭 숨어 있대요. 이번에는 기준이 이거죠. 네. 이걸 가지고 해보시면 되는데 이 삼각형을 찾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세, 삼각형 모양의 델토이 조각을 찾아보는 건데요. 이 네 칸짜리 삼각형 모양이 숨어 있는 건데 찾아볼까요? 네. 요렇게 되겠고요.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예, 이렇게 끊어질 수 있겠고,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끊어지겠네요. 한번 주어진 델토이 조각으로 그림과 같은 모양을 만들어 보고 선을 그어주세요 라는 겁니다. 이 네 개의 조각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면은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않아요. 이렇게 세 칸짜리 하나, 둘, 셋 나왔고요. 어, 당연히 뭐 말씀을 제가 그동안에 드렸지만은 이 크기는, 어, 지금 교사용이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고 아이들은 당연히 예, 큰 사이즈를 가지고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요 네 칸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아, 요거는 다섯 칸입니다. 다섯 칸짜리. 예, 크기를 보시면 이렇게 나눠지고요. 이렇게 해서 아니다. 하나, 둘, 셋, 네 칸이죠. 네 칸, 네 칸 나눠주고요. 그 다음 이렇게. 그래서 요게 요게 되는 거죠. 이게 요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세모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모 나눠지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 칸 나눠지겠고 여기 세 칸 이렇게 나눠지죠. 네 칸, 네 칸, 네 칸. 사 번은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 분수에 관한 문제입니다. 에, 다른 조각들을 이용해 주어진 조건에 맞는 전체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이 조각은, 즉, 이 조각이 전체의 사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조각은 부분이죠. 이 부분이, 어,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예요. 전체의 사분의 일. 그런데 여섯 칸이잖아요. 그러면은 여섯 칸이 전체의 사분의 일이면 전체는 몇입니까? 스물네 칸이죠. 이십사의 사분의 일은 육이잖아요. 그렇죠. 이십사의 사분의 일은 육이에요. 요게 이러한 내용이 초등학교 아이들이 분수 가장 어려워하는 내용입니다. 삼, 사 학년. 이십사의 사분의 일은 몇 개입니까? 육입니다. 이, 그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전체를 이것을 포함해서 스물네 칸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여섯 칸은 이미 있으니까 여섯 칸을 빼니까 열여덟 칸을 만들면 되거든요. 그러면 열여덟 칸을 만들면 돼요. 열여덟 칸은 이렇게 저희가 보면 열여덟이면 요거 여섯 칸짜리 두 개 하고 그러면 십이, 여섯 칸짜리 세 개 하면 육, 삼, 십팔, 열여덟이잖아요. 예. 이 중에서 세 개를 만들면 됩니다.
보시면 요거 하나, 요 장구 모양 같은 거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하나 됐고요. 그 다음에 예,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렇게까지 여섯 개 나오네요. 요렇게 됐고요. 그 요렇게 그러면 두 개 만들었고, 그 다음 세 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세 개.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붙어서 하나, 둘, 셋, 넷, 다. 요거 나오, 나오죠. 이렇게. 예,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여섯 개를 또 하나, 음, 요것도 되고요. 또, 아, 요렇게 가능하겠네요. 요렇게. 요렇게. 예, 그래서 요렇게가 제가 색칠을 해보면은요. 예, 색칠한 부분이 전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까지 해서 분홍색까지 이렇게 해서 이게 전체가 스물네 칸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이 조각인데 이 조각은 그게 아니라 뭐 네 칸짜리인데요. 예, 요거는 네 칸짜리거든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네 칸짜리잖아요. 어, 네 칸이 사분의 일이 되는 전체는 열여섯이겠죠. 십육의 사분의 일은 사죠. 그러면 열여섯 칸을 하기 위해서는 가령 이렇게 오 칸짜리 두 개, 십여섯 칸짜리 하나에서 열여섯이잖아요. 예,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다섯 칸짜리를 두 개를 한번 가져와 보죠. 요거 하고 요거 다섯 칸짜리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예, 요거 하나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여섯 칸짜리는 음, 가장 간단한 거니까 예, 요거 한번 가져와 보죠. 일단은 음, 요렇게 요 아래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다섯 개 했고요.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요거 됐고, 그 다음에 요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봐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기까지 이렇게 되거든요. 예. 예, 요거거든요. 요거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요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예. 요거, 요것과 이 조각과 그 다음 요 조각, 요걸 이용해서 어, 열여섯 칸을 만들었는데, 아, 달라진 게 있죠. 전체가 열여섯 칸이니까 이미 여기에 네 칸이 있잖아요. 그러면 네 칸이 있기 때문에 열두 칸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열두 칸만. 그러면 잘못 이렇게 했으니까 다시 지우고 열두 칸만 만들어 봐요. 그럼 벌써 여섯하고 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 그러면 안 되고, 어, 다시 해볼게요. 말씀을 드리면 열여섯 칸에서 네 칸을 빼니까 열두 칸만 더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포함이 되어, 이게 포함해야 돼야 되니까. 그럼 열두 칸은 요거 여섯 칸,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여섯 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하죠. 이렇게 두, 두 개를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요렇게 밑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요렇게. 그죠? 그러면 전체가 여섯, 어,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전체가 열여섯이 됐습니다. 이 열여섯 칸을 만들었더니 이 조각이 전체의 사분의 일인 네 칸입니다. 라는 문제였습니다. 델토이 좀, 좀 어렵죠. 네. 오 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오 번은요. 음, 우리가 사각형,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있잖아요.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그런데 여긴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 각은 육십 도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델토이 조각을 한번 보, 볼게요. 이 델토이 조각은요, 사각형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정삼각형 하나의 각도는 육십이에요. 그러면 육십, 여긴 두 개니까 백이십, 여기도 두 개니까 백이십, 여긴 육십이죠. 그러면 사각형 또는 평행사변형이 되겠고요. 답은 내각의 합은 네, 어, 백이십 더하기 백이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육십이죠. 그래서 몇 도입니까? 삼백육십 도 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이죠. 다섯 개의 선분을 가지고 있는 도형 오각형입니다. 그럼 내각의 한번 보죠. 이렇게 육십이겠고요. 얘는요 백이십이겠고요. 얘도요 백이십이겠고, 얘도 백이십, 얘도 백이십이죠. 그러면은 백이십 곱하기 오, 그 다음에 더하기 육십을 하면 오백사십 도 나와요. 이것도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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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똑같죠. 그래서 오백사십 나옵니다. 즉 오각형은 내각의 합이 오백사십 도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사각형은 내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델토이 조각으로 이제 뭐 맞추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뭐 예, 이렇게 해서 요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셋 네 칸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칸 나오고, 예, 이렇게 하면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 모양 나오네요. 그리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 모양 나왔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다섯 개 나오고 하나 둘 셋, 예, 제일 작은 거 이 친구 이렇게 해서 조각을 맞춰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쳤습니다.